뭐야 뭐야 푸린이 신혼생활이야.
안녕. 안녕. 두 손을 모아. 네, 자. 이렇게 잘라. 안 뜨거웠어?
괜찮아?
조심해.
어. 지금은 참치, 참치, 참, 참치, 마요.
무야호.
<laughs> 무야호 아니고 마요. 무야호. 아, 설거지 가면 하나 줄이면 좋은 거 아니야?
어? 어차피 설거지 내가 할 때 다 할게. 어차피 여러 개 해야 되잖아.
그래. 마음대로 해.
뭐 막 우리 집 청소도 해주고 싶고 그런가?
<laughs> 아니, 그게 아니고 이거 한 김에 거지 하면 좋다 이거지.
거시기를 하면 좋다고?
아하, 그 뜻이 아닌 거 알면서 왜 그러지?
왜 계속 발언이 그렇지? 난 너가 내 앞에서 거시기 안 쓸 때까지 이럴 거야.
아, 몇 년간 쓰던 사투리를 어떻게 바꾸냐고.
다른 사투리 안 쓰고 그것만 쓰잖아.
아니, 이것만 나와.
내가 다른 사투리까지 다 쓰면 모를까.
팔죠.
그 수많은 사투리 중에 다른 사투리 하나도 안 쓰고 거시기만 쓰잖아. 그게 뭔데. 뭐 소스 뚜껑 열어야죠? 뚜껑이 이렇게 뭐 새 거여서 닫혀있는데 따지도 않았는데 이거를 뭐 뿌리려고 하네?
<laughs> 미안해, 유부초밥에 식초 한 바가지 넣은 게 아니라 그래도 다 따져서 한 거라고. 이씨.
망개 지금 주먹 졌어 지금?
주먹 짱 세, 내 주먹.
맞아 맞아. 때려본 사람이 잘 때린다고. 망개는 또 알거든 어디 때려 아픈지.
어디가 아픈데?
어... 말 못해.
왜?
부끄러워.
<laughs>
이것도 귀엽지 동그래서.
응.
나 이게 너 취향 정확히 알았어.
귀엽지?
이래서 여자애들이 그 소개팅 같은 거 할 때 오 걔 이뻐 이러면 어 귀여워 이러면 믿으면 안 된다니까요 여러분. 그 뭔지 아시죠 여러분?
<laughs>
틈만 나면 귀엽다 해가지고. 맞아, 너는 넌 여자인 친구들이 많다며.
나 여자친구 많지.
친구 좀 바꿀까?
여자친구, 남자친구?
어.
안 돼, 안 돼, 안 돼.
왜 왜 왜? 내 주변 남자애들 괜찮은 애들밖에 없어. 첫 번째, 여자가 마흔여덟 명밖에 없는 <laughs> 사람이 아닌 물고기인 쫀득.
<laughs> 두 번째.
두 번째, 수많은 잼민이의 팬들을 데리고 있어서 뭔 짓만 해도 잼민이들이 출동한다는 그 코 큰 왕자 김왼팔.
제일 무서워. 아, 너무 무서워요. <laughs> 세 번째.
세 번째, 세상에 그 누구보다 자신의 나이 부심이 강하며 어린 수많은 사람들을 무시하는 가짜코 와나나. <laughs> 네 번째, 상대 부모님조차도 거리낌 없이 말하는 패드립의 왕자 김봄수.
네 번째. <laughs>
이 정도면 바꾸고 싶나?
미안해.
아, 왜?
미안해. 내가 잘못했어. 제발 한 번만 봐줘.
여러분 열 시에 유튜브 못 올릴 게 없어요. 요즘 영상이 다 너랑 한 것밖에 없어서 삼연속 만 개를 올리면 커플 유튜브로 착각할까봐.
응.
내일부터 그러면 푸망 유튜브로 바꿔야 되거든.
뭔 소리야? <laughs>
과몰입 방지를 내가 했지. 잘했지.
음, good, good.
좀 서운하는 것 같아?
너 절대 그렇지 않죠? 아니, 김이 꼴받게 하네.
왜 김은 귀여워해주지 않는 거야?
아, 네모나잖아.
네모난 게 왜? 너 네모의 꿈, 아이씨, 그럼 내가 먹어야지?
못생겼어. <laughs>
너 네모의 꿈 노래 좋아했어, 안 좋아했어?
나 네모의 꿈 별로 안 좋아해. 왜 지구는 동그라냐고 그러면.
지구 어떻게 둥그래? 둥그라면 다 떨어지지. 너 멍청하구나? 너 바보구나? 너 머리가 안 좋구나?
내가 내가 멍청했네.
너 문과구나?
근데 문과긴 해.
봐봐, 나 이과야.
어, 문과 무시 발언?
아니 뭐 문과가 지구에 대해 알아? 뭐 문과가 지구, 문과가 지구 쓸 줄만 알지 뭐 아나?
동그란 건 알지. 동그란 건 알지.
지구가 어떻게 둥근데? 너 봤어?
인공위성으로 봤지.
너가 인공위성에서 봤어?
아니, 아니 오빠는 봤어 그러면? 그럼 어떻게 생겼는데 동그랗지 않고.
안 봐. 지구는 평평해. 안 그러면 사람 밖에 나가면 떨어져 죽어.
내가 떨어뜨려 줄게. <laughs> 내가 내가 그냥 떨어뜨려 줄게. 야, 귀엽지?
저 빈 공간들을 뭐 놔두는 곳이에요?
베이컨 말이 할 거예요 이제.
아, 음.
어, 근데 베이컨은 뭘로 굽나?
프라이팬으로 구워야지.
그러니까 뭐 두르나?
둘러야지. 어, 기름 두르면 안 된대.
아 진짜?
어, 베이컨에 기름이 있어서 안 둘러도 되나 보다.
아,
어, 이 기름을 하면 되나 봐. 그러면 근데 그럼 닦아야 돼.
닦을 거 없지? 나 음식은 할 게 못 되네. 근데 하면 한다니까? 인정? 하면 할 듯? 안 죽겠지 나? 이 정도겠지?
음.
어 잠깐만. 이거 말아서 구워야 되는 거 아니야?
그런가? 또 불을 끈다고?
<laughs> 어떡하지? 이거 그냥 구워서 먹을까? 가르쳐줘. <laughs> 어, 너무 근데 베이컨이 생각보다 아니, 아닌 것 같아.
그렇게 많이 넣는 거 맞아?
다시 띠리리리리지? <laughs> 뭐야 이거?
너가 못생기게 말아서 그렇잖아. 왜, 왜 이쁘게 태어난 애한테 그래?
아니 얘 원래 이렇게 생겼는데? 나 얘가 이쁘게 태어났는지 어떻게 알아?
내가 걔 낳았어. <laughs>
<laughs>
나 걔 엄마다.
취투장 만개공주말 다 맞다고 해줘.
아, 왜 나 공주 됐냐고! 공주 아니야.
그럼 뭐야?
나 왕자.
왕자? 야, 그 오늘 방송에서 말하는 거야?
들키지 않으려고 했는데.
아, 진짜. 스트리머 망개. 사실 네카마.
<laughs>
두둥. 제가 잡아냈습니다. 저 남자 목소리가.
이제 푸린님이 태국 가셔서 자르시면 좋은 커플이 될 수 있습니다.
아.
그러니까 저보고 지금 거기 자르라고 한 거 아니에요? 내가 여자가 되고 너가 남자가 돼서 둘이 좋은 커플이 될 거래.
더 예쁜 여자 만날 건데? 나 여자친구 많아. 다 예뻐.
내가 제일 이쁠 줄 어떻게 알아?
내 여자친구들 다 예뻐. 내가 봤어.
야, 내가 여자였으면 남자 좀 홀리고 다녔어. 너무 매력적이어서.
헤헤 thank you.
노 매력이라고?
그건 아직
뭔 노래야?
너 내 여장이야.
아 진짜?
어.
볼래.
싫어.
다시 틀어줘.
싫어.
다시 틀어줘!
싫어.
다시 틀어줘!
싫어. 사과해. 그럼 여태껏 나한테 막말했던 거.
미안.
더 진심을 담아서.
미안해.
앞으로 안 하겠다고 약속해.
앞으로 안 할게. 틀어줘 이제.
싫어.
지금 천팔십 명이 보고 있는데.
어쩔 건데?
<laughs> 진짜 막 나가네 이젠.
나 원래 이런 사람이야. 아,
아니 아까 사과하면 보여준다며.
그때 나고 지금 나 기분이 좀 달라. 그때랑.
아니 몇 분이나 지났다고? 근데 이게 이렇게 거시기를 꽂아놓으면은 잘 익나?
어. 솔직히 너 때문에 물음표 터지잖아.
얘들아 사투리라고.
아니 사투리를 왜 그런 타이밍에 쓰냐고. 너는 내가 보기에 노리는 거야. 사투리를 굉장히 너의 욕구를 <laughs> 채우는 거라고.
뭘 욕구야. <laughs> 진짜. 아 너무 더워.
지금 내가 보기엔 에어컨 안 틀었으면 나 땅 박았어. 오빠 씨발 봐.
<laughs>
덥다고 씨발.
내가 언제 그래.
뒤지게 쳐맞을래?
헤헤 thank you.
여러분들이 거시기를 사투리로 오해하고 있지만 사실 거시기는 표준 국어대사전에 등재되어 있는 표준어입니다.
아 진짜? 그래 내가 그럼 표준어를 쓰고 있었네.
근데 누가 그런 타이밍에 맞춰 쓰냐고 계속.
아, 이 표준어가.
크다 작다 꼽는다 할 때 왜 거시기가 들어가냐고.
<laughs>
어이 이봐 구씨 거시기 그 누구여 거시기 있잖아. 거시기한 그거 있잖여 거시기 뭐였더라.
그래, 거 있다며, 거.
그럼 뭐 있잖여 거 이러면 되지.
그, 그, 거 있다며, 그. 아니야, 거시기, 거시기 하니까. 알아서 거시기 그거 하면 되는 거 아니야?
뭐 알아서 할게.
<laughs> 보고 있어봐, 탄가 안 탄가?
음. 비엔나 소시지 맛이야.
어, 구워지고 있나? 어, 망개 왔어?
뭐 먹었어? 소시지 먹었지?
안 먹었어.
내 꼬챙이 사라져 있는데 그러면.
버렸지, 쓰레기통에. 아, 내 눈동자를 봐. 거짓말 눈동자야?
찌르는 수밖에 없죠.
아.
<laughs> 찌르는, 찌르는 수밖에 없어.
오, 오. 여러분, 방송하세요. 방송하니까 도시락도 받습니다.
포브스 선정 여자들이 함께 도시락 먹고 싶어하는 남자 일 위 푸린.
안녕하세요. 포브스 선정 일 위, 함께 도시락을 먹고 싶은 남자. 그리고 포브스 선정 이 위, 도시락을 만들어주고 싶은 남자, 푸린이라고 합니다.
누가 그런 말도 안 되는 소문을 퍼뜨렸죠?
저희 엄마요.
예.
자, 이건 사진 좀 찍을게요. 사진 찍겠습니다. 아, 주변에 닦아. 아, 미안, 미안. 센스가 없네. 주변, 아, 막 찍을 뻔했네. 이게 또 감성이 중요한데. 어, 이게 인스타 감성인데. 아우, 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 어. 어때, 어때? 완벽해? 좋아, 좋아? 사진 지려? 어. 어때, 그거야?
오케이.
아, 과연 맛은 어떨까? 이 베이컨 버섯 말이. 맞지?
<laughs> 맞, 맞을걸?
음?
나도 먹을래.
음!
맛있다.
버섯은 생이네.
진짜 맛있다.
근데 맛있네. 처음인데 이 정도면 훌륭하지.
그러고 보니 푸린이 주변 여자들의 처음을 많이 담당했네. 작별식당의 시작과 끝이고 망개님이 생애 첫 요리를 먹어보기도 하고.
오!
이건 맛이 없을 수가 없어.
그냥 치즈 맛인데?
응.
음. 훈이 도시락 먹어볼게요. <laughs> 어, 맛, 맛있는데?
<laughs> 훈이 도시락. 맛이 없을 수가 없다니까?
그러네. 근데 참기름도 잘 발랐고 안에 그 참치 마요랑 되게 잘 들어갔어. 근데 밸런스가 되게 좋다.
나 맞다. 그런 글을 본 적이 있어. 근데 푸린은 아구이뽀한테 왜 계속 장수 협찬함? 둘이 사김? 이러는 거야. 조회수 안 나왔으면 안 했어. 씨. 조회수라도 나오니까 참고 유튜버니까 하는 거지. 씨.
섭외 일 순위가 아니라 시즌이도 고정 멤버 아닌가요?
아, 근데 조회수도 한계가 있어. <laughs>
나 요즘 조회수 안 나와. 나 나오는 거. <laughs> 나 요즘 안 팔려.
맞아. 아, 근데 너, 너가 안 팔린 이유는 제목을 바꾸면 돼.
자기 식탁, 키키루 빙뽕.
저희 진결합니다. <laughs> 그럼 딱 인기 동영상. 조회수를 위해서 그럴 수 있잖아.
그 다음 영상은 법정 싸움 같습니다. 맞죠?
<laughs> 유튜브를 위해서는 그 정도 가고 그러는 거예요. 쫀득이 봐봐요. 우린 프로야. 결혼도 컨텐츠지? 이러면서. <laughs> 이혼도 컨텐츠지?
Thank you.
이러면서.
만개님.
하나 하나 끝.
먹어야 되는 거야?
먹지 마.
아니, 나 먹을 거야. 무슨 소리야.
먹지 마.
저기요, 망개씨.
응.
잘 먹고 싶다고요.
왜 그렇게 먹어? 먹기 싫 먹기 싫다 그래.
맛있어. 먹다 보니까 맛있어.
아니, 체하겠다. 저것도 먹.
그건 너 거잖아.
아, 먹어 먹어 맛있다니까. 아, 튀겨나올 거면 먹지 말라고. <laughs> 아, 진짜.
맛있어.
개빡쳐.
맛있어. 음.
진짜 개빡쳐. 뭐가 달달해 개빡치는구만.